자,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나도.
자,
스피노사우루스. 어, 아니, 아니, 아니. 쿠에이피지드.
코엘로피시스.
쿠에이피지드.
잠깐만. 음.
어, 음, 부족이다.
가, 가스토니아.
까뚜돈이야. 까뚜돈이야.
어, 너, 놓고, 놓고.
어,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렇지.
브라키오사우루스. 어, 트리케라톱스.
그렇지.
트리케라톱스.
놓고.
어, 데이노코트.
데이노니쿠스.
데이노코트.
<clears throat> 뭔 소리야?
어, 꾸겨고.
네? 이게 뭘까요?
음, 아, 아쿨카토사우루스.
그렇지.
아쿨카토사우루스. 어, 십칠로포돈.
우와. <clears throat>
십칠로포돈. 베이기압도요.
벨로키랍토르.
베이기압도요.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 어, 아, 아쿨카토.
에이?
네.
칸, 칸타스사우루스.
카토토사우루스. 카토토사우루스.
<clears throat> 이거는?
딜로포사우루스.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바다사라노로보트.
파라사우롤로푸스.
어, 아쿨카,
캄.
카보토사우다. 어, 꼭, 아니, 띠블로도그트.
그렇지.
음, 스테고사우루스.
또, 어,
어, 아, 아쿨카,
뭐지?
꾸야, 아마르카, 사우, 아니.
아, 그렇지. 아마르가사우루스.
아마르카 사우트. 이게 아마르카 사우트야?
음, 이거는, 어, 스티라코사우루스.
어, 스테고사우루스. 어, 아킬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어, 아마르카 사우트.
네.
어?
오, 어, 오우라노사우루스.
오라, 오라노사우루스. 이게 아마, 어, 십다냐는 수구미부드.
이거는, 그렇지. 수코미무스.
어, 어, 아쿨카토,
케,
켈로사우트, 케아토사우트.
케라토사우루스.
어, 어, 토요토.
이거는, 그렇지. 트루돈.
어, 파기기 팔로사우트.
그렇지.
어, 아파, 아파토사우루스.
음, 아파토사우루스. 마지막.
어, 딜로포사우루스.
그렇지. 끝.
끝!
빠이빠이.